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서리태가 상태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. 제가 서리태를 심어 놓고 어, 초에, 봄에, 초에, 초여름에 아주 콩이 너무 잘 돼 가지고 보시면 다 쓰러졌어요. 그리고 쓰러지고 쓰러진 게 또 문제가 아니고 어, 이렇게 여물지 않는다고나요? 콩이 너무 키가 크니까요. 달리지가 않아요. 이렇게 안 달렸죠. 이렇게 다 옆으로 눕고. 아, 그래서 올해 저도 이 콩을 처음 심어봤기 때문에 또 경험이겠죠? 어, 달렸다고 해도 약간 상태가 불량, 불량해요. 이렇게 눈으로 봐도 불량하더라고요. 이렇게. 음, 보면은 다 넘어졌습니다. 이게 보이시나요? 대는 그래도 대는 좀 이렇게 굵은데 원형 키가 이렇게 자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라니까 여물지는 않네요. 화면으로 보일라나 하나가 키 하나가 이렇게 커요. 아, 그래서 어, 제가 경험해 보니까 내년에는 좀 늦게 심기도 해, 해야 될 것 같고, 순치기도 두 번, 순자르기도 두 번 해줬는데요. 순자르기 하고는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이 있어 보이지가 않은데, 순자르기 했어도 이렇게 콩이 쑥쑥 크는 건 원인은 저는 모르겠어요. 원인은. 왜냐면 제가 여기에 퇴비를 했던 것도 아니고 순자르기를 안 해준 것도 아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콩이 너무 자라고 또 콩이 너무 열매가 안 열렸다는 거. 이렇게 보시면 안 열렸어요. 많이 안 열렸어요. 그래서 올해를 바탕으로 경험을 삼아서 내년에 아마 잘 콩농사를 한번 잘 다시 져봐야 되겠어요. 정말 콩 큰 걸로 비하면 한 말, 한 말, 한 가마니는 수확해야 될 것 같은데, 한 가마니는 그만두고 제가 볼 때는 이 킬로그램도 안 나오겠네. <laughs> 이 킬로그램도. 아, 농사 아주, 어, 초보티 팍팍 납니다. 이야, 콩은 진짜 엄청 큰데. 콩 큰 거하고 콩 달리는 거하고는 비례하지 않는가 봐요. 비례하지가 않는 것 같아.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콩을 점검해 보면, 음, 이렇게 쓰러지지 않은 것도 이렇게 보면은요, 콩이 이렇게 여물었어도, 여물었어도 알맹이가 없어요. 빈 껍데기야. 어, 빈 껍데기. 콩은 여물었는데 빈 껍데기. 보실래요? 쓰러지지 않았어도. 쓰러졌다고 그래서 쓰러졌, 원인이 꼭 쓰러져서 콩이 안 열렸다고는 볼 수 없는 거죠. 이게 원인을 원인 분석을 해봐야 되겠네요. 음, 이런 건 열기는 열었는데 아주 조금 열었습니다. 어, 만족하지, 만족, 만족이 안 됩니다. 만족이. <laughs> 만족이. 초보니까 경험이라고 생각하고, 그 대신 또 하얀 콩, 메주콩은 또 나름 또 괜찮습니다. 이거는 우리 바다 작품입니다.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아작을 내놨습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아직 여기는 바다가 여기서 노니냐고 놀이터. 와이어줄로 이렇게 해놨더니 놀이터가 돼버렸어요. 우리 바다 놀이터. 오히려 이게 더 잘 됐네. 오히려 이게 더 콩도 많이 열렸네. 무슨, 무슨 연유일까? 오히려 여기가 많이 열렸네요. 아, 오히려 여기가, 여기는, 어, 여기는 그러고 보면, 음, 그거 안 해줬는데. 순치기도 안 했는데. 이거는 좀 늦게 심었는데. 아, 늦게 일찍 심은 게 답인가? 일찍 심었던 게 원인이었는가? 아, 아, 여기 오히려, 어, 늦게 심은 게 많이 열렸군요. 어, 아, 이거는 좀 많이 늦게 심었어요. 저쪽 거보다는. 저쪽이 좀 일찍 심고 여기는 한 이 주 정도 늦게 심은 건데요. 아, 그러고 보니 너무 일찍 심어도 안 되는가 봐요. 이거는 생각보다 많이 달렸는데. 아, 그렇군요. 내년에는 좀 콩 심는 걸 시간을 늦춰봐야 되겠네요. 힘들기도 안 했는데 오히려 이게 더 상태가 양호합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.
아, 이 콩은요, 음, 하얀 콩이에요. 오히려 얘는 진짜 잘 된 거네요. 그죠? 많이 붙기도 하고, 어, 다 여물기도 하고. 아, 그죠? 띄엄띄엄 심었는데 어떤 것이 정답인지 모르겠네요. 아, 오히려 이런 것들은 정말 엄청 많이 달렸죠? 작은 것 치고는 이거 비워줘야 되겠네요. 와, 이거는 괜찮은데 서리태콩은 아니네요. 아니네요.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달릴 수가 있죠? 작은데? 와, 덕지덕지 다닥다닥. 어, 올해 파농사는 음, 못 졌어요. <laughs> 올해 파농사는 음, 못했어요. 작년에는 잘했는데. 아, 참말로 신기합니다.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건 잘 안 될 것 같은 거는 잘 되고, 잘 될 것 같은 거는 또 안, 안 되고, 잘 안 될 것 같은 건 잘 되고. 어? 콩도 수확해야 되겠네요. 와. 자, 밭에 나온 김에 마늘 심은 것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제가요, 음, 한 열흘 됐나요? 마늘 심은 지가? 한 열흘 정확하게 날짜는 봐야 알겠는데요. 어, 이렇게 마늘을 보면서 어, 느낀 게 있는데요. 마늘이요, 이렇게 보다 보면 분명 저는 깊이 묻었는데 왜 마늘이 의외로 나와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. 어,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저 분명히 깊이 묻었는데 어, 뿌리가 밀고 나오는가 보다. 와, 뿌리가 이만큼 났네요. 그러면 흙에서 뿌리를 밀고 올라오는가 봐요, 얘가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다시 깊이 묻어야 되는 거 맞죠? 봐요, 올라오잖아요. 분명히 저는 덮었는데. 군데군데. 여기도, 여기도 밀고 올라와요. 여기는 다 올라왔어요. 살짝 뽑아보면, 아, 힘이, 힘이 대단한 거네요. 그죠? 마늘만큼 뿌리가 내렸네요. 어, 이거 손봐야 되겠네. 이거 이대로 놔두면 안 될 것 같은데. 다시 해주는 게 맞겠죠? 저도 이게 처음이라서. 어휴, 이거 다시 손봐야 되겠습니다. 아, 군데군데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 건 다 올라와 버렸어요. 그러면 이렇게 보면 뿌리가, 뿌리가 다 올라왔네요. 어, 어, 이 뿌리가 밀고 올라오는가 봐. 아, 저 마늘 잘못 심었나? 분명 깊이 심었는데. 음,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마늘을 손을 봐야 되겠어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